어제 새벽 시작된 게티 산불의 진화율이 십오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엘에이 소방국은 나뭇가지가 송전선 위로 떨어지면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남가주 한국학원 비상대책위원회가 주검찰과 직접 면담을 가질 계획입니다. 협상이 결렬된 한국학원 사태 해결에 돌파구가 될지 주목됩니다. 오늘부터 엘에이 국제공항 터미널 내 차량 공유 서비스 픽업이 전면 금지됩니다. 우버나 리프트를 이용하려면 셔틀버스를 타고 픽업 전용 주차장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매티스 전 국방장관의 비서관이 최근 발간한 책이 논란입니다. 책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은 미국을 가장 많이 이용해 먹는다며 방위비로 매년 육백억 달러를 내야 한다고 말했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보스턴 서폭 카운티 검찰이 한국인 여대생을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남자친구에게 폭행과 폭언을 일삼아 자살로 몰아넣은 혐의입니다.